네, 안녕하세요. 에코그로잉의 이명군입니다. 그 오늘은 그 저번에 만든 삽수를 가지고 삽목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만의 방법이기 때문에 뭐 이게 옳다 그르다는 절대로 뭐 평가하지 <laughs> 말아주시고 잘 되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항상 어, 삽목을 할 때는 그로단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맨 밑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깔아주고 구멍이 막히게 한 다음에 얘네들이 물이, 그러니까 상토가 밑으로 떨어지지도 않게 하고 얘네가 물을 흡수하는 능력이 좋으니까 맨 밑에다가 해주고요. 삽목하는 상토는 상토 사십 퍼센트에 어, 코코피트 육십 퍼센트를 해서 어, 저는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흙을 뭐 여러 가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하고요. 일단은 어, 삽목을 할 때는 밑에 그로단을 깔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어, 최대한 많이 눌러줍니다. 상토를 누르실 때는 가장자리부터 누르셔야 이게 정확하게 꾹꾹 눌러지거든요. 어, 가운데를 누르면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안 되고요. 가장자리부터 누르신 다음에 어, 가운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어, 화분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까지만 흙을 채워주시면 되고, 너무 깊으면 그 새순이 나와야 될 부분에 습도가 너무 많아지고요. 너무 높아지면 마르기 쉽고요. 그래서 요 선 심어준, 심어, 요 선이 그려져 있는 부분까지 흙을 채우시고 삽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삽수가 이렇게 있으면 저는 루팅 파우더를 바르고 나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만큼 구멍을 뚫고요. 어, 최대한 절단면은 상처가 나지 않도록 구멍을 넓혀 주신 다음에 넣고 가장자리부터 눌러주시고 삽수가 있는 부분을 되도록이면 꽉 누르셔서 어, 흔들리지 않게, 이 묻혀 있는 부분이 흔들리지, 최대한 흔들리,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 삽목을 또 엽병 삽목이라고 해서 잎을 가지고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엽병 삽목을 해봤는데 기존에 있던 줄기와 이 잎줄기가 만나는 부분에 이 제라늄은 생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줄기 부분 생장점이 떨어진 잎줄기는 뿌리를 내린다고 해도 새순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처음에는 이 잎줄기 엽병만 가지고 삽목을 했었는데, 그렇게 해봐야 이 잎만 뿌리가 나온다 손 치더라도 새로운 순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 가지가, 그러니까 이 잎, 잎병이 두 개 있는 것을 반을 잘라서 심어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는 이쪽에도 요 사이에 생장점이 있고요. 반대편 잎줄기에도 생장점이 있을 테니까 요 사이에서 새로운 순이 나오면 어, 엽병 삽목을 성공할 수가 있는데, 잎줄기만 가지고 하시면 성공 확률이 적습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내린다 할지라도 새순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심을 때는 이것처럼 위에서 심으시는 게 아니라 옆으로 내시고 음, 이 잎줄기를 화분 옆에 지지를 해 주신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꾹 눌러 주신다고 하면 그 잎 엽병 가지고도 어, 새로운 모체, 새로운 어, 새로운 모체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새순도 나오고요. 그래서 그냥 잎줄기만 가지고 엽병만 가지고 하셔서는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에 새순이 안 나오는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오늘 이제 삽목하는, 제가 삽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삽목 성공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라늄 삽목하는 거, 삽수를 가지고 삽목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